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80세의 벽이라는 책입니다. 건강에 관한 책입니다. 건강. 조금은 이 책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건강 상식을 좀 뒤집는 그런 좀 내용들이 담겨 있어요. 예를 들면 80세가 넘으면 건강검진은 받지 않는 편이 좋다. 또 암은 절제하지 않는 편이 낫다. 그리고 먹고 싶은 음식은 먹어도 된다. 술도 마셔도 된다. 예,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80세가 넘으면 건강검진을 받지 않는 게 좋고 암은 절제하지 않는 편이 낫다. 이 80세의 벽, 이 책은 2020년도 5월에 출간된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이게 일본 저자가 일본 분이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 아마존 베스트셀러 종합 1위에 올랐고요. 이 책을 쓴 이제 그 의사분은 30대, 예, 30년 동안에 그 노인 관련 의학 분야에서 전문의로 활동한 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책도 50만 부나 판매를 했어요. 50만 부. 우리가 100세 시대에 살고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오래 사는 것보다는 어때요? 건강하게, 최대한 건강하게 이제 오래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만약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아프다면 오래 사는 것도 이제 굉장한 고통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저자가 이제 30여 년 동안에 이 노인 정신의학 분야에서 종사하면서 쭉 이제 관찰하고 진단하고 했던 그런 경험들 속에서 내린 결론들을 좀 이렇게 이 책에 잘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의 핵심은 80세의 벽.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래도 많이 그 평균 수명이 늘어나가지고 그때까지는 그래도 어떻게든 좀 삶을 유지하면서 사는데 그 80세가 벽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도 조금 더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어떤 그 지혜에 대해서 이 책에 좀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좀 그런 어떤 의학 상식들을 좀 뒤집는 얘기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80세가 넘으면 이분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누구나 몸속에 암을 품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85세 이상의 유해를 부검해 봤더니 거의 모든 사람들에게 사실은 암이 발견됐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80세가 넘으면 누구나 몸속에 암을 품고 있는데, 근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 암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기 때문에 조기 발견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조기 치료를 빨리 하는 것이 필수다. 근데 이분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지하는 암도 있지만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인지하지 못하는 암도 있고, 또 암이어도 이렇게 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는 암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나이가 들면은 이 암이 진행이 이렇게 암의 진행이 느려진대요. 그래서 그냥 내버려둬도 뭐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이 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80세 이후에는 그냥 참지 말고 살아가라. 그래서 우리가 막 암에 걸리지 않으려고 막 식사도 제한하고 막 좋아하는 술이나 담배도 막 이렇게 억지로 참고 이런 분위기가 있는데 80세가 넘으면 몸속에 이미 <laughs> 암이 있을 가능성이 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암에 걸리지 않으려고 막 억지로 참는 게 큰 의미가 이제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좋아하는 음식 마음껏 먹고 술도 먹고 마시는 편이 오히려 스트레스를 줄이고 즐겁게 살아가는 길이다. 무리하게 막 이렇게 절제하고 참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히려 이것이 이렇게 암의 그 진행을 늦춘다라고 이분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나이가 되면 걱정하는 게 치매나 이런 것들이잖아요. 이렇게 막 기억력도 많이 상실하고 이렇게 뭔가 깜빡깜빡하고 이런 어떤 인지장애는 60대 뭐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다 있잖아요. 있는데 80세 넘어가면 또 이게 조금 더 급격한 변화가 있는데, 근데 이게 이제 병이기보다는 우리는 자꾸 이게 병이고 막 이제 막 이런 어떤 관점이 있는데 그거보다는 당연한 노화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이런 증상이 발현된 이후에는 근본적인 치료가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것도 암과 마찬가지로 특별히 85세가 넘은 어떤 그런 고령자의 뇌에는 당연히 다 있다. 그래서 병이기보다는 좀 자연스럽게 노화 현상으로 누구에게나 생기는 그런 증상으로 받아들여라. 우리가 근력이 약해지잖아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운동 능력도 떨어지고 막 주름도 생기고 흰머리도 생기는 것처럼 그냥 그런 현상으로 받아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로 이거에 대한 해결책은 뭐냐? 새로운 일, 좋아하는 일을 제가 좋아하는 일 마음껏 그렇게 좋아하는 일을 그냥 원 없이 하면서 즐겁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렇게 할 때에 이 뇌에 자극이 온다는 거죠. 그 뇌가 활성화되고 오히려 우리가 인지의 어떤 장애들이 오지만 그런 발현들을 늦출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자기의 즐거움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게 오히려 더 이 뇌를 이제 자극하고 그걸 늦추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즐겁게 살아가라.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80세가 넘으면 건강검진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이분은 주장해요. 그러니까 너무 의사에게 의존하지 말라는 거죠. 사실은 의사도 건강이라는 관점에 그렇게 관심이 없다는 거야. 이 말이 뭐냐 하면 의사가 왜 건강에 대한 관심이 없어? 이게 무슨 말인가 이럴 수 있는데 사실은 많은 이제 의사들이 환자에게 약이나 뭐 이런 검진들을 막 많이 권하잖아요. 근데 정작 사실 본인은 그렇게 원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하면 약이나 검진으로 막 수명이 굉장히 크게 늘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의사들도 경험적으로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증상을 줄이고 증상을 없애는 것뿐이지 이게 막 수명을 연장하고 이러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병원에 가지 않았더니 사망자 수가 늘었다라는 그런 통계도 있다고 해요. 병원에 가지 않았더니. 근데 이제 이 그 수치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 병원이나 뭐 검진에는 이게 정상 수치, 우리 건강검진하면 정상 수치 뭐 위다 아래다 있는데 이 수치도 사실은 그게 평균적으로 만들어 놨지만 사람마다 다르대요. 우리는 막 그 정상 수치를 막 만들려고 약도 먹고 막 이렇게 하지만 오히려 그 약을 먹다가 건강을 해치는 사람이 많고 수명을 단축시키는 막 사람이 많고 이제 약을 먹으니까 오히려 기운이 없어지고 이제 그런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약을 먹고 이분은 기운 없는 80대가 될 것인가, <laughs> 약을 먹지 않고 지금의 생활을 유지할 것인가, 이런 질문을 해요. 예를 들면 혈압이나 혈당, 뭐 콜레스테롤 때문에 나이 들면 저희 이제 어머니도 그 약을 드시는데 이런 수치를 내리려고 계속 그 복용하는, 나이 들면 계속 복용하는 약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오히려 기운은 떨어지게 한다는 거죠. 수치를 조금 낮출 수는 있지만 기운을 떨어지게 하면서 생활의 질을 떨어뜨리면서 오히려 덜 움직이게 하든지 뭔가 이렇게 이러면서 덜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면역력이 오히려 떨어지죠. 그러니까 다른 쪽으로 문제가 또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약을 먹고 기운 없는 80대가 될 것인가? 약을 먹지 않고 지금의 생활을 유지할 것인가? 물론 그 정도는 또 사람마다 너무 이게 심각하면 약을 약간 먹기도 하고 해야 되겠지만 이 책을 보면 오히려 막 아예 병원도 가지 말고 막 건강검진도 하지 말, 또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가지고 있는 의학 상식을 조금은 바꿀 필요가 있는 거죠. 너무 이제 의존을 하거나 약에 의존을 해서 다른 쪽에 우리가 활력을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측면들을 좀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막 병원과 약을 너무 의지해서 의지하기보다 이제 몸을 활발히 움직여서 면역력을 높이는 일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면역력이 더 저하되고 뇌 기능이나 다리 근력까지 이제 약해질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의학은 불완전하다. <laughs> 소신껏 살자. 뭐 이런 얘기도 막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걸 이제 몇 가지 정리하면 후회 없는 인생을 사는 법. 그래서 약을 너무 막 약을 우리 막 여기에 너무 의존하지 않는 거, 또 식사 먹고 싶은 거 참지 않기, 너무 내가 막 그 건강 기준에 맞추려고 마음껏 먹지도 못하고 약간 통통한 게 좋대요. 통통한 사람이 좀 오래 산대요. 그래서 마음껏 좀 먹어라. 오히려 그럴 때 이제 여러 가지 즐겁고 막 호르몬이 발생하겠죠. 생기겠죠. 또 관심거리 참지 않게 내가 좋아하는 일 이제 하면서 정말 살아라. 그래서 80세가 넘으면 오히려 참는 게 독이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조금 뭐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지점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의 소개를 보면 80세 이 책을 추천하는 그 대상을 80세 전후에 시니어 독자들, 아직 80세 전후는 없으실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좀 들어오신 분들 중에. 근데 이 시니어 독자들뿐만 아니라 고령의 부모를 모시고 있는 40대, 50대, 60대들에게도 추천을 한다고는 되어 있어요. 저희 어머니도 사실 얼마 전에 진짜 건강하시거든요. 저희 부모님들이 다 80세 넘으셨어요. 그런데 정말 관리를 되게 잘하세요. 먹는 것도 정말 관리 잘하시고 운동도 정말 80세 넘으셨지만 저희 부모님 두 분 다 하시는데 어머님이 어느 날에 뇌에 약간 이렇게 뇌졸중 같은 게 와서 진짜 우리 막내가 아직 결혼을 안 해서 같이 살거든요. 그래서 좀 이상하더래요. 그날따라 이렇게 말이 어눌하고 너무 건강하셨거든요. 병원에 갔더니 이 약간 어디가 막혀서 초기 증상인 거예요. 그래서 저희 그때 막 이렇게 면회도 못하게 하고 정말 놀랐거든요. 정말 너무 건강하셨던 분인데 그래도 다행히 진짜 바로 발견을 해가지고 완전히 회복이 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80세 넘어가면 건강했던 분도 이제 모르는 거죠. 이게 뭐가 문제가 되는지. 너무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고 진짜 이렇게 그게 없으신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이제 완전히 80세 전후의 분들뿐만 아니고 또 우리가 이제 고령의 어떤 부모를 모시고 있는 우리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좀 시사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병원과 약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 과거보다 우리도 고령의 부모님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좀 오래 살 수 있잖아요. 근데 내 몸을 보호하고 건강하게 지키는 1차적인 주도권은 우리 자신에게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몸에는 그 자연스러운 재생 능력이 있잖아요. 진짜 이 상처 하나 나도 때로는 우리가 약을 잘 바르지 않아도 이렇게 스스로 재생하는 능력이 보면 굉장히, 그러니까 이렇게 스스로 회복 시스템을 우리 몸은 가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아무래도 이 기능들이 쇠퇴할 수밖에 없죠. 근데 그 사실을 좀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기존에 좀 알고 있는 상식을 재점검할 필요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여러 마케팅 때문에 이런 의학적인 것도 사실은 마케팅의 어떤 그런 것도 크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어떤 게 정말 진실이고 모든 마케팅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이제 어떤 그런 것들이 또 팩트가 아닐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좀 재점검할 필요가 있고, 좀 내 몸을 믿을 필요도 있는 것 같고, 또 우리가 나이 들면 가면서 이 몸과 뇌가 변화될 수밖에 없는데 그 변화 앞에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기보다, 이 불안하고 두려워하면 어떻게 되죠? 위축되죠. 그래서 내가 집에만 있게 되고, 특별히 나이가 들어가면서는 더 그럴 것 같아요. 아무리 되게 활동적으로 사셨던 분도, 제가 예전에 들었던 어떤 분도 이제 80세가 넘어가니까 정말 달라지더라 이러시면서, 그렇게 활동적인 분이고 막 배움에 대해서도 되게 적극적인 분이셨는데 집에만 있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축되는 거죠. 그러니까 TV만 보고 하루 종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위축되니까 삶의 반경을 스스로 좁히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더 면역력도 떨어지고 뇌에도 자극이 없으니까 더 그걸 늦출 수 있는데 더 퇴화되는 그게 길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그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기보다 내 몸의 그 자연스러운 그 노화의 흐름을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게 좀 아름다운 일이 아닌가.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 각 40대면 40대, 50대면 50대 관리를 잘 해야 되겠지만 조금 더 그걸 받아들이면서도 또 관리를 잘하고 조금 더 주체적으로 우리 인생에서 이제 주어진 기회나 선물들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누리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지혜가 아닐까 이런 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책에서 얘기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 것이 어떤 80세 고령자에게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의 사람들에게도 살아가는 좀 지혜가 아닌가. 사람마다 건강 나이도 다 다르잖아요. 모든 40대라고 해서 다 건강하진 않잖아요. 또 태어난 유전자적으로 약간은 또 어려움이 있는 분도 있고, 또 각 장기마다의 <laughs> 기능도 그 나이가 다 다를 것 같아요. 우리가 40대도 50대도 60대, 60대가 더 건강할 수도 있고요. 40대가 더 건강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다 건강한 나이는 또 다를 텐데 살아가는 환경도 다르고 또 유전적으로, 그러나 또 내 몸을 정말 사랑해야 되겠다, 이 책을 보면서. 그리고 먼저는 내 몸의 목소리에 또 잘 귀를 기울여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하루 <laughs> 건강에 대한 책도 제가 처음 소개해드렸나요? 새벽에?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우리 자신의 몸을 또 사랑하고, 예, 우리 몸의 목소리에 또 귀를 기울이는 하루가 되시면 어떨까 또 하고요. 예, 오늘 또 여러분 먹고 싶은 거, <laughs> 하고 싶은 거 참지 마시고 즐거운 하루, 예, 여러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월요일 새몰독은 마치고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